자, 이번 동작은 알통 운동입니다. 자, 무게 들어주시고요. 어깨 넓이만큼 딱 벌려서 어깨 천천히 two two up.
똑바로 해. 넌 정말 bad boy.
Two. 좋아요. Up.
사랑보단 호기심뿐.
자, 박자에 한번 맞춰보시고요. Up, up, and down.
그동안 난 너 때문에 깜빡 속았어.
한 번 더. Up, up.
넘어간 거야.
오케이. 좀 천천히 올려볼게요. 3, 2, 1 and up.
넌 재미없어 매너 없어.
오! 3, 2,
넌 devil devil 넌 네 핸드폰 수많은 남자 한 글자만 바꾼 여자.
1, 2, 2, up. 자, 되도록이면 bicep curl 할 때는
내 코까지 역겨운 perfume 누구 건지 설명해봐.
몸에 cheating은 되도록이면 쓰지 마시고요. 올려놓고 좀 쉬지 않게끔 할게요. 3, 3, 2,
넌 나 몰래 누굴 만나니 끔찍한 그 버릇 못 고쳤니?
1, down. 3, 2, 빠르게.
뛰어봐도 손바닥 아닌걸.
Single time. 2, 2. 아주 좋아요. 박자 느낌 괜찮고요.
더는 못 바꿔도 찾을래.
Up, down, up, down. 두 번 더, 한 번 더.
날 붙잡아도 관심 꺼줄래.
오케이, half time. 반만 들어요. 반만.
더 멋진 내가 되는 날 갚아주겠어.
다 내리지도 말고, 다 들지도 말고, 그 중간에서 조금만 버텨줄게요. 후.
잊지 마.
그렇죠. 아주 좋아요.
걸렸어 약 올렸어.
조금만 참아요.
Run devil devil run run.
오케이, two, two, up, down, 아우, up.
내 곁에서 살며시 흘길 다른 여자 꼭 훑어봐.
음악을 느껴요.
나 없을 땐 넌 super playboy.
오우, 소녀시대. 한 번 더.
고개 들어 대답해봐.
부드럽게. 3요. 3, 2, 1, down.
넌 재미없어 매너 없어.
3, 2, single time.
넌 devil devil 넌
오. 아주 좋습니다. 자, 할 때 cheating 이제 슬슬 나올 때 됐죠?
더는 못 바꿔도 찾을래.
Cheating 조금만 참아야 됩니다. 너무 힘들면 쓰셔도 돼요.
날 붙잡아도 관심 꺼줄래.
자, half time 좀 많아요.
더 멋진 내가 되는 날 갚아주겠어.
반만, 반에서 반의 반. 위에서 조금만 놀아주세요. 완전히 내리지도 말고, 완전히 올리지도 말고.
잊지 마.
후. 어우, 알통이 터질 것 같아요.
약 올렸어.
화이팅, 화이팅!
Run devil devil run run.
아,
넌 재미없어 매너 없어. Run devil devil run run.
어우, 잘했어요.
나 같은 애 어디도 없어.
오, 한번 쉬고.
굴려서 실망했어. 난 걔네들보다 더 대단해.
자, 잘 참았습니다. 지금까지 잘 참았어요.
너 그렇게 커서 뭐 될래?
힘든 분들은 물통이나 가벼운 걸로 진행하셔도 돼요.
까불지 널 사랑해줄 때 잘했지.
자, 준비되셨나요? 갑니다. 빠르게. 후. 내 알통이
더는 못 바꿔도 찾을래.
터질 것 같아요. 아우!
날 붙잡아도 관심 꺼둘래.
자, 마지막 half time.
더 멋진 내가 되는 날 갚아주겠어.
내가
잊지 You better run, run, you better run, run, run.
버텨야 돼요. 버텨야 돼요. 음악이 끝날 때까지.
세상 다른 남자 너 하나 빠져봤자
좀 더, 좀 더, 좀 더. 4,
나만 봐줄 멋진 남자 난 기다릴래 혼자.
3, 2, 오, 잘하셨습니다.